안녕하세요. 오늘은 병원을 가려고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옷장을 열어봤습니다. 제 옷 구경 좀 해보시지요. 여기서 여기까지 제 옷장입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리 조카 옷이고, 여기 보이는 손으로 가리킨 한 뼘, 이게 제 옷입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 칸, 여기 보이시죠? 여기는 제 거, 확실히 다 제 거 맞습니다. 여기도, 여기도, 여기는 속옷, 여기 옷이 너무 조금밖에 없죠? 왜 그러냐면 제가 병원 가서 암이라는 진단을 받기 전에 집에서 너무너무 아팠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, 죽겠구나 <laughs> 싶어서 옷을 다 버렸습니다. 그래서 옷이 저거밖에 없습니다. 이제부터는 예쁜 옷 많이 많이 사서 옷장 가득 채워놓기로 하겠습니다. 너무 아침 이른 시간이라서 <laughs> 할 말도 없고 제 주특기인 웃음으로 때우고 끝내겠습니다. 그럼 드림스였습니다.